이번 강좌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조립품 환경에서 구성요소를 작성할 수 있다. iLogic 구성요소 배치를 통해 매개 변수값을 수정하여 사본을 배치할 수 있다. 학습 내용입니다. 첫 번째, 구성요소 작성. 두 번째, iLogic 구성요소 배치이며 다음 순으로 진행됩니다. 조립품 템플릿 안에서 구성요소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여 zetup.iam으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템플릿 안에서 모델링을 한 후 모델링한 구성요소를 배치를 통해서 가져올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아예 부품이 작성된 부품 파일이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조립품 환경에서 작성을 통해 구성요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작성, 단축키는 N이고요. N 또는 작성 버튼 클릭하여 명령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내부 구성요소 작성이라고 창이 하나 나타나고요. 새로운 구성요소를 작성할 때 그 구성요소의 이름을 입력을 합니다. 저는 22 underbar 구성요소 1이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 구성요소를 어느 템플릿에 작성할 거냐 물어보고 있죠. 템플릿을 확장을 해보면 개인적으로 만든 zetup.iam ipt 템플릿을 포함하여 기본 템플릿까지 보여주고 있죠. 옆쪽에 있는 템플릿 찾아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English, 인치 단위를 사용하고 있는 템플릿이나 또는 metric 단위, 그리고 몰드 디자인이라서 금형을 작성하는 조립품 템플릿까지 또 찾아볼 수가 있게 되겠죠. 여기서 해당하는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한 후에 확인 버튼 누르면 템플릿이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조립품 파일을 저장을 할 때 이 구성 요소도 작성된 템플릿 확장자에 맞춰서 부품 또는 조립품 파일이 저장이 될 텐데요. 그때 저장될 이 파일의 경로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 기본값은 프로젝트 경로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경로도 옆쪽에 있는 새 파일 위치 찾아보기를 통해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기본 BOM 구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BOM이 무엇인지 아셔야 되겠죠. BOM은 Bill of Material의 약자고요. 번역을 하면 자재 명세서 또는 재질 명세서 등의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조립품은 여러 가지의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구성 요소 중에서는 직접 가공을 해서 만든 구성 요소도 있을 거고요. 또는 업체에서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요소도 있을 거예요. 그런 구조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그 데이터베이스를 테이블로 만들어준 것이 BOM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정보 안에는 구성 요소의 이름, 그리고 수량, 가공 비용 또는 구매 비용 같은 비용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얘를 직접적으로 공급받는 업체가 정해져 있다 하는 경우에는 그 공급 업체에 대한 정보도 있고 얘에 대한 설명이 추가적으로 작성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것을 테이블로 만든 것이 BOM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BOM 구조에 따라서 테이블에 수량이 포함되는지 또 번호가 새겨지는지 이런 정보가 달라져요. 구조는 총 5가지가 있고요. 대부분의 구성요소의 구조는 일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품 템플릿에서 작성한 구성요소도 일반으로 되어 있어요. 분리불가 부품의 경우에는 용접처럼 아예 딱 접착이 되어 있어서 얘를 분리를 할 경우 하나 또는 여러 가지의 구성 요소에 파손이 일어나는 경우 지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품은 실린더, 베어링 이런 경우 구매를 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정밀 부품이나 표준 부품들 그런 경우에 지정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가상부품과 참조인데요. 가상부품의 경우에는 설계 과정을 단순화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고 구조적으로는 BOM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번호랑 수량 또한 미포함 상태예요. 다만 질량 계산 시에는 포함이 되고요. 가상부품 구성요소 안에 또 하위 구성요소가 있다고 하면 그 수까지 곱해서 계산이 됩니다. 보통은 나사나 너트 및 와셔가 가상부품에 속합니다. 그 다음은 참조 구성요소인데요. 형상을 구성하거나 설계의 context를 추가하는 데 사용되는 구성요소고요. 마찬가지로 BOM에서 무시가 됩니다. 또한 이 참조 같은 경우는 가상 부품과 달리 질량 계산 시 포함하지 않고 있고요. 도면 view에서 은선으로 표현돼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번호랑 수량 또한 미포함 상태로 BOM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확인 버튼 클릭하면 구성 요소를 작성을 하게 되고 지금 화면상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때는 저는 원점을 확장시켜서 원점 평면을 기준으로 이 구성 요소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면보다 맨 밑에 있는 중심점을 기준으로 지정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똑같이 2D 스케치 시작하고 home view 눌러서 내가 작성하고자 하는 구성 요소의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중심 직사각형 이용해서 가로 세로 100의 사각형을 작성을 했고 돌출 명령 이용해서 50만큼 돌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이 안은 부품 템플릿이랑 같은 공간이고요. 이 옆쪽에 뭐가 있냐면 복귀라고 있습니다. 작성이 완료된 다음 복귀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조립품 환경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요. 배치를 하지 않았지만 22 구성요소 1번 하고선 내가 작성한 구성요소가 배치가 되어 있죠. 그런 다음에 비교를 위해서 내부 구성요소를 하나 더 작성을 해볼게요. 다시 한번 작성. 그래서 22 underbar 구성요소 2 하고 입력을 할 거고요. 템플릿은 똑같이 Z 그리고 BOM 구조는 가상 부품으로 작성해 볼게요. 그리고 확인. 이 구성요소가 위치할 기준 피처에 대한 면은 윗면을 지정할게요. 그리고 2D 스케치 시작 버튼 눌러서 XY 평면을 지정을 해줄 거고요. 여기에다가는 제가 중심점 원으로 지름 50의 원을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고 돌출값은 한 20 정도로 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위쪽에 있는 복귀 버튼 클릭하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작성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작성 버튼 클릭하여 22 underbar 구성요소 3 입력을 할 거고, 이번에는 템플릿을 지정하지 않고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가상 구성요소에 체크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위쪽에 있는 저장 버튼 한번 클릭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프로젝트 폴더에 저장을 하게 되고요. 이때 22 underbar 구성요소 작성하고선 제가 조립품 파일을 저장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립품도 최초로 저장이 되고요. 또 작성한 구성요소 1, 2번의 IPT 파일이 저장이 되죠. 중요한 건 구성요소 3번이 있는데 이 3번은 저장이 되지 않는다 라는 거고요. 여기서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파일이 저장이 되었습니다. 위쪽에 있는 배치를 눌러서 한번 살펴보면 구성요소 작성 조립품과 1, 2번에 대한 부품 파일이 저장이 되었는데 3번은 저장이 되어 있지 않아요. 취소 눌러볼게요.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BOM 클릭을 해볼게요.
모형 데이터에는 구성요소 1, 2, 3번이 들어와 있고요. 각각 썸네일이 있는데 구성요소 3번은 가상 구성요소이기 때문에 모형 데이터가 없어서 썸네일이 없습니다. BOM 구조를 보면 1번과 3번은 1번으로 되어 있고요. 2번 같은 경우는 가상 부품으로 되어 있죠. 단위 수량과 수량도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엔 얘네들을 확실히 구조적 view로 나누기 위해서 위쪽에 있는 구조적 탭을 클릭을 해줄 건데요. 클릭하면 나오는 목록이 없어요. 왜냐하면 얘는 구조적 탭 위에서 우측 마우스 클릭하고 BOM view 사용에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체크를 하게 되면 이 모형 데이터에서 구조적 BOM view를 사용해서 리스트가 쫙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BOM 구조가 1번만 작성이 되고요. 이 1번 같은 경우에는 항목에 번호도 매겨지고 있고 포함된 수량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성요소 3번은 IPT 파일, 부품 파일이 없는데도 리스트에 있죠. 왜냐하면 어떤 제품을 제작하거나 어떠한 작업을 할 때 모형 데이터가 없는 작업들이 있어요. 어떤 작업이냐면 페인트 등의 표면 처리, 이런 작업들은 모형 데이터를 가질 수가 없겠죠. 또는 윤활제 이런 거를 추가해서 삽입을 한다던가 윤활제 이런 것들은 모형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은 작업을 해줘야 되고 그 작업이 리스트상 포함이 되어야 돼요. 이 경우에 모형 데이터가 없는 가상 구성 요소로 만들어서 리스트에 포함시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모형 데이터에서 만들었던 가상 부품과 가상 구성 요소는 다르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가상 부품은 모형 데이터는 있지만 리스트상에 포함이 되고 있지 않죠. 항목의 번호랑 수량도 연산이 되지 않아요. 하지만 모형 데이터에서 가상 구성 요소를 만든 거는 구조상 일반이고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포함이 되어 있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그렇다면 이 리스트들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주면 좋겠죠. 이 가상 구성 요소 3번 얘 이름을 제가 페인트 하고는 바꿨어요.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눌렀는데 BOM상 얘가 페인트로 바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 얘 이름을 직접적으로 바꿔줄 건데요. 부품 번호 위가 얘 이름이잖아요. 더블 클릭하면 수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페인트라고 바꿔줄 거고요. 얘에 대한 설명 추가를 해줄 거예요. 빈칸인데 더블 클릭하면 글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뭐 명록색 이라던가 이런 색상의 정보를 줄 수도 있겠죠. 그런 다음에 리스트 작성이 끝났어요. 위쪽에 있는 BOM 내보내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보낼 view는 어떤 view 내보낼 건가 선택을 하게 되고 확인. 그래서 저는 22 underbar BOM이라고 입력할 거고요. 이 BOM 리스트는 엑셀로 저장이 되는데 파일 형식 보시면 엑셀로 저장이 되고 있죠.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은 사항인데요. 시뮬레이션이라던가 어떤 데이터를 문서로 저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결과값을. 그런데 이 파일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그 해당하는 문서 파일을 열 수 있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만 저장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엑셀, 워드 같은 경우는 요즘 기본으로 설치를 하고 있긴 한데요. 간혹가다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그때는 저장이 안 되실 수도 있다는 걸 조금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러면 그 문서를 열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설치 후에 저장하면 그때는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입력을 했으면 저는 저장 버튼 눌러서 이 리스트를 내보내기 할 거고요. 샘플 파일, 저희 프로젝트 경로에 가면 22 underbar BOM 하고서 엑셀이 저장되어 있고 더블 클릭하면 실행이 되죠. 이때 보시면 인벤터에서 봤던 BOM 리스트가 그대로 내보내기가 되고요. 썸네일 같은 경우 얘가 어떠한 부품인지 미리 보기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상 구성 요소 같은 경우에는 썸네일은 없지만 페인트 작업을 해야 된다, 어떤 색으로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추가가 돼서 내보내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부 구성 요소 작성하는 방법과 BOM에서 구조적으로 어떻게 리스트가 작성이 됐는지 또 어떻게 수정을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배치 아래 드롭다운 메뉴 중에 iLogic 구성요소 배치라고 있는데요. 얘를 앞쪽에서 봤던 내부 구성요소 작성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iLogic 구성요소 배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원본에 뭔가 만들어 놓은 IPT 파일이 있어요. 근데 이 IPT 파일을 작성을 할 때 스케치를 작성하든 어떠한 작성 명령을 사용하든 그 입력한 값이 다 매개 변수화돼서 데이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IPT를 배치를 통해서 가져왔을 때 원본이 아니라 사본을 만들면서 가져오기 때문에 그 매개 변수를 수정하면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IPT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위쪽에 있는 작성 버튼 클릭을 할 거고요. 22 underbar 구성요소 4번 하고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은 Z-up으로 해줄 거고요. BOM 구조는 그냥 일반인 상태로 확인 버튼 눌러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 원통면의 윗면을 기준 평면으로 지정을 할 거고요. 이 위에다가 스케치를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XY 평면이고요. 중심점 원을 이용해서 지름 10의 원을 하나 작성을 해줄 거고 지름 20의 원을 작성을 하나 해줄게요. 20과 10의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거 스케치 마무리.
돌출 명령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부분만 10mm로 돌출을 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바로 복귀하는 게 아니라 위쪽에 보면 관리 탭이 있습니다. 관리 탭에 가면 매개 변수 패널에 매개 변수 하고선 명령이 하나 있죠. 얘를 실행을 해보면 어디에서 사용됐는지 위치랑 이 매개 변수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자, 스케치 1에서 10mm인 경우가 이 원의 내경이죠. 그래서 저는 매개 변수 이름도 내경으로 바꿔줄게요. 엔터. 그리고 20mm는 스케치 1번에서는 바깥쪽의 원이었어요. 그래서 얘는 외경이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D2 같은 경우는 돌출 명령에서 사용을 했죠. 얘는 길이라고 입력을 해줄게요. 그 밑에 D3 같은 경우는 돌출할 때 taper 각도를 입력을 하게 되었는데 0도여도 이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거고요. 얘는 그냥 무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료 버튼 눌러줄 거고요. 이제 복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 한번 눌러서 이 IPT 파일을 생성을 해줄 거예요. 확인, 홈 버튼 한번 눌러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배치 dropdown 명령을 확장을 해서 iLogic 구성요소 배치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는 구성요소 4번 IPT 파일을 열기 해줄 건데요. iLogic 구성요소 배치잖아요. 그러면 바로 배치되는 게 아니라 이런 창이 하나 나타나게 되면서 내경은 10mm인데 얘를 몇으로 하겠느냐 물어봐요. 저는 15로 하겠다고 입력을 할게요. 그 외경 같은 경우 20mm 그대로 갈 거냐 물어보는데 그대로 갈게요. 이번엔 길이 부분인데 길이는 10이 아니라 좀 더 크게 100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taper 각도는 바꾸지 않고 확인 버튼 한번 누를게요. 그러면 제가 입력한 값에 따라 모형이 매개 변수에 따라서 조정이 되었죠. 그리고 무게중심 나타나고 임의 안전 클릭하면 삽입이 됩니다. ESC 버튼 클릭을 할 거고요. 자, 저장 버튼 한번 또 눌러볼게요. 그런 다음에 배치 명령을 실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구성요소 4번을 저희가 작성을 했는데 그 밑에 구성요소 4 다시 01 하면서 파일이 또 하나 만들어져 있어요. iLogic 구성요소 배치를 하면서 매개 변수를 변경시켰잖아요. 그러면 구성요소 4번이랑은 전혀 다른 형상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원본은 그대로 두고 사본을 만들어서 그 값을 변경한 형상을 배치해주는 기능입니다. 원본 데이터가 바뀌면 안 될 때 사용을 하면 좋을 거고요. 이때는 매개 변수를 조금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매개 변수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매개 변수 명령에서 이름을 바꿔서 관리를 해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구성요소 01 열기 해서 계속 추가적으로 같은 형상 배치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가 iLogic 구성요소 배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것으로 22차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